그 역사적으로는 뭐 신라 백제 시대부터 내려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그 의술이 예전에 아주 척박할 때 우리 서민들이 마을의 액맥이 그 역병 또 돌림병, 천연마마 뭐 이런 그런 것이 많이 전염이 되면은 자기 마을의 어린아이들이 이렇게 수없이 죽어나가는 그런 예가 많았었지요. 그래서 그런 역병이나 질병 그런 것을 막기 위해서 마을 아녀자들이 이웃 마을에 디딜방아를 떼다가 마을 입구에 거꾸로 이렇게 세워놓고서 여자들의 그 달거리한 그 속꽃을 또 팥죽이나 또 황토 같은 걸 뿌려서 잡기라든지 잡신이 마을에 못 들어오게 이렇게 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면은 마을에 아이들이 평안하고 안녕하고 질병에 이렇게 전염이 안 된다, 이런 속설로 전래돼서 그것이 우리가 1999년도 제주도 전국민속대회에 그것을 작품을 출연하면서 산내동의 디딜방아 뱅이가 이렇게 지금까지 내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구전으로 전하는 걸 들어보면은 1950년도에 공주말에서 그 마지막으로 액매기 놀이가 있었대요. 그러니까 6.25가 나던 해 같은데 그 무렵만 해도 주변에 약국이라든지 또 병원이라든지 이런 건 전혀 없는 상태에서 그 마지막으로 잡기잡신을 말아주는 그런 놀이를 이렇게 주민들이 했다고 구전으로 전해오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그 전국대회에 나갈 때 전체 약 80여 명이 참여를 해서 일종의 대형 마당극입니다. 대형 마당극을 우리 이제 보존회 회원들이라든지 상여꾼이라든지 마을 주민 이렇게 역할을 줘가지고 약 80여 명이 행사에 참여해서 디딜방아 뱅이 원형을 되살리고, 그래서 주민들한테 또 우리 마을에 우리 지역에 이런 전통 문화가 있다는 걸 보여주고, 또 자라나는 학생들한테 우리 전통 민속 문화를 교육적인 차원으로도 이렇게 보여주기 위한 그런 행사면서, 한편으로는 마을 우리 산내동 주민들이 하나의 화합 잔치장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초기에는 그 행사 규모가 이거보다 훨씬 적었지요. 근데 해마다 이게 이제 지속되면서 주민들이 이제 또 많이 관심을 가지시고 해서 이것이 행사가 자꾸자꾸 늘어나고 또 볼거리를 만들다 보니까 또 우리 주민만 가지고서는 그 볼거리를 제대로 흥미를 이끌 수 없어서 외부에서 민속 창이라든지 소리를 하는 분들을 또 초빙해서 하다 보니까 예산이 자꾸 증액되고 또 주민들이 참여하다 보니까 먹거리라든지 이런 것도 늘어나고 또 오신 분들한테 그냥 보낼 수 없어서 빈손으로 못 가게 하니까 부럼이라든지 또 경품이라든지 이런 것이 자꾸 자꾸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은 꽤 예산이 많이 드는 행사로 이렇게 됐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아마 우리 산내뿐만 아니라 전국적인 현상일 거예요. 이렇게 전통문화 예술을 이렇게 이제 보존하고 계속 이거 발전시키려면은 하나의 전문성 있는 분이 이것을 잘 이끌어야 되는데, 작년에 동구 문화원에서 정월보름 행사를 각 동의 보존회장 10여 명이 매월 한 번씩 포럼을 했는데, 행정기관 동구청이나 이런 데서 예산을 집행할 때 민속 보존회 쪽으로 딱 보내주면은 오히려 힘이 돼가지고 그것을 유효적절하게 보존회 그 행사비로 다 잘 쓰는데, 현실은 그렇지는 못해요. 그래서 상당히 그런 부분에 애로가 많습니다. 우리 시민들이 우리 산내동의 그 음력 정월 보름날 우리 공전말 디딜방아 앵매기 놀이에 이렇게 좀 오셔가지고 같이 이렇게 참여하는 놀이가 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이런 놀이가 전통문화가 있어야만이 잘 보존 유지돼야만이 우리 후손들한테도 우리의 조상님들의 그 전통을 그대로 잘 이어가는 그런 맥이 있는데, 요즘에는 그런 게 조금 부족하다 보니까 상당히 아쉽습니다. 예.